안녕하세요. 좋은 예감은 맞는 법이 없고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습니다. 오늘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코스피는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금요일에 미국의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죠. 물가 상승률이 높게 나왔고 미국 시장도 빠지고 환율도 급등했습니다. 순식간에 천이백팔십 원까지 달려가더라고요. 하루 만에 일 퍼센트 이상 환율이 뛰었었습니다. 저는 금요일 밤에 시장을 보고 있었는데요. 아, 이거 나라 망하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물론 그러다가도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식간에 반등하고 정상화되는 것도 시장의 특성 중 하나죠. 어쨌든 미국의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시장에 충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물가 상승으로 인한 연속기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에프오엠씨 미팅이 있잖아요. 금리 인상은 이제 피할 수가 없구나. 빅 스텝도 기정사실인데 이러다 자이언트 스텝까지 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감도 연쇄적으로 발생하겠죠. 이제 물가 상승률이 잡히지를 않는 걸 보니까 연준은 금리를 폭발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데 자산시장, 주식시장, 그 외 대부분의 시장들이 버티기가 힘들겠죠. 시장이 무너지면 제 아무리 호재가 있는 에이치엘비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아이알이 있었는데 장중에 상승하다가도 윗꼬리 달리고 그대로 상승분을 반납하고 내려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이 점 오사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시장이 무너지면 제 아무리 개별주라도 절대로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천하의 삼성전자도 역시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이 점 육육 퍼센트로 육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최근에 가장 신저가죠. 삼성전자마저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인데 어떤 우량한 종목이 버틸 수 있을까? 게다가 우량하지 않으면 더 처참하겠죠. 저번 주 금요일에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되고 미국 시장이 빠질 때 저도 살짝 공포를 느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환율이 굉장히 뛰더라고요. 보통 환율이 뛰면은 좀 위험 시그널입니다. 하락할 때도 환율이 같이 움직이면은 찐 하락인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그랬던 거죠. 그래서 주말 동안 아, 이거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시장은 무너졌는데 또 시장이 무너졌다고 해도 뭐 그렇게 나라가 망할 정도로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항상 투자자들은 겁을 심각하게 먹게 되죠. 그 정도까지 겁을 안 먹어도 되는데 굉장히 심각하게 겁에 질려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등락폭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 충격이 발생할 때는 비이성적으로 투매가 발생하면서 무너지기도 합니다. 뭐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로 광기죠. 비이성적으로 상승하기도 하고, 그냥 겁에 질리니까 가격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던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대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은 가격까지도 도달하는 거죠. 그때 사는 사람은 누구냐? 워런 버핏 같은 사람들이 사는 겁니다. 아니, 이 가격에 왜 팔아? 하면서 주워 담는 거죠. 하지만 공포에 질린 투자자는 옆에서 주워 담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물량을 다 내주고 말죠. 공포에 내 물량을 던질 때, 투매가 발생할 때는 내가 지금 투매를 하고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저가에 공포에 질려서 그냥 던져버렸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지금이 저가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저는 하락장이 시작되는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투매 구간이라기보다는 하락장 초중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몇 달 전부터 하락에 대한 강한 느낌을 받았고 저의 느낌들은 제 영상들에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몇 달 전 영상들을 보시면 그때 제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를 아실 수 있고요. 희한하게 좋은 예감은 다 틀리는데 안 좋은 예감은 정말 틀리는 법이 없죠. 아마도 제가 사월 달쯤인가 이때부터 제가 손실이 크게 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조금 시장이 이상하다라는 걸 느꼈고, 그때부터 이제 스윙이나 장투는 힘들겠다 생각이 들고 단타 매매만 한동안 계속 연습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HLB 영상을 안 올리고 딥러닝, 딥러닝 하면서 계속 매매 연습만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가 아마 사월 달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에이치엘비에서 간암 통계적 유의성이 나오면서 저도 다시 에이치엘비로 복귀를 했죠. 아무튼 시장에서 매매를 하다 보면은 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매매 경험을 통해서 체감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 가야 할 자리인데 뭔가 힘이 약해서 고꾸라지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시원하게 가줘야 되는데 평소라면은 가야 될 자리인데도 이상하게 못 가죠. 수급이 받쳐주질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런 날은 또 큰 손실을 보기 좋은 날이죠. 왜냐하면은 시도하는 것마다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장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아, 뭔가 시장이 좀 이상해졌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승하는 종목들도 다 비실비실하다는 겁니다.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금리 인상기잖아요. 유동성을 회수하는 시기입니다. 당연히 시장에는 돈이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처럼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시장은 하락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살아남을 만한 종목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또 좋은 호재가 있으면 개별적으로 시원하게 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오늘 신송홀딩스처럼 상한가를 갔거든요. 장 초반에 굉장히 강하게 갔죠. 이런 것들은 개별 이슈가 있는 거잖아요. 특히 시장이 무너질 때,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밀 생산량도 대폭 감소하고 밀 수출도 박살이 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곡물주가 굉장히 강력하게 수급이 붙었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남은 미래는 거의 흡사 디스토피아라는 것이죠. 곡물 가격 급등하고 물가 급등하고 금리 오르고 경기 침체 올 가능성이 있고 등등 온갖 악재가 산더미로 쌓여 있습니다. 야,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지도 정말 머리가 아픈데, 어, 그래도 각국의 똑똑한 사람들이 행정부를 맡고 있고 중앙은행에서도 분석하고 의사결정 내리고 있으니까 또 잘 헤쳐나갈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기라는 것은 이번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매번 있어 왔잖아요. 그때마다 잘 해결한 것도 있고 잘 못 해결한 것도 있는데 과거를 통해 학습해서 잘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슬슬 정리하면서 누군가 저에게 만약에 에이치엘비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거냐 묻는다면 저는 에이치엘비보다는 시장의 관점에서 얘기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장이 무너지면 개별 종목들도 맥을 못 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식을 공부하고 매매할 때는 bottom-up이 좋긴 하지만 워런 버핏도 bottom-up으로 하죠. 그런데 아무래도 top-down 방식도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무너지는데 과연 종목들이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굉장히 힘든 시기가 다가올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앞으로 다가올 어둠의 시장에 대해서 근거 자료들과 함께 한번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죠. 그런데 제가 추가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었죠. 그 이유가 저번에 커뮤니티에 글을 썼던 것처럼 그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제가 실컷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일 초 남기고 컴퓨터가 튕겨버려가지고 그거는 날라갔는데 그 내용은 아이티 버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거는 아마 요새 많이 언급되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라이브 때나 한번 얘기를 간단하게 하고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 버블 빼고요. 개인적으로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날아가 버려서 아쉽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장에 대해서 느낀 제 느낀 점들을 공유한 것이기 때문에 딱히 세 줄 요약할 만한 그런 팩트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